오늘도 말씀 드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면 제자들을 파송하는 예수님께서 이제 앞으로 제자들이 겪어야 될 상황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 장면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만큼 제자들이 앞으로 겪게 될 상황들이, 어려움이 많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리떼 가운데, 어떻게 그런 험난한 삶 가운데 살아날 수 있을까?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변명하지 말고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변명하지 말고 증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리떼에게 몰려있을 때 어떻게 말할까, 어떻게 이 상황을 모면할까, 그런 생각을, 그런 염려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상황에 쫓겨서 이것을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과 말은 변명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령으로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세요. 성령님께서 말하는 것을 알게 해주신다. 성령으로 말하고 성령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증명해야 된다는 겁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시인하는 겁니다. 성령님을 시인하고 예수님을 시인하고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리떼를 보면서 변명하지 말고 성령님을 보면서 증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증명하는 삶은 치고 빠질 때를 아는 삶이에요. 증명하는 삶은 치고 빠질 때를 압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미움을 끝까지 견디라 라고 돼 있어요. 반면에 이십삼 절은 박해를 받으면 지역을 옮겨서 그 사역을 이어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맞는 이야기일까요? 상황에 맞게 치고 빠지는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뱀처럼 지혜롭게 상황에 맞게 대처할 줄 아는 삶이 필요해요. 무조건 견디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고집불통이 되기 쉬워요. 무조건 피하는 것도 좋은 것이 아닙니다. 참을성 없어 보이고 끈기 없어 보이고 성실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이십이 절 말씀에 전제가 되는 조건이 나와 있어요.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고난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받는 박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견디는 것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피하는 거예요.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님은 지혜로운 길을 아시고 또 알려주시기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때때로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증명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또 증명하는 삶은 무엇이 진짜 두려운 것인지 아는 삶이에요. 증명하는 삶은 무엇이 진짜 두려운 것인지 안다는 겁니다. 영혼이 죽는 것이 진짜 두려운 것. 육체의 두려움보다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으로 멸하는 일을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세요. 아버지를 두려워해야 된다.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우리가 기억하는 겁니다. 결정권이 없으면 중간에 무엇을 진행하든 결국에 결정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과정들이 의미가 없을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결정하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 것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사람의 말이나 협박이나 어려움이 때로 우리를 낙심하게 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우리는 낙심치 않고 떨어지지 않고 절망하지 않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진짜 두려운 것을 아는 자는 내가 하나님께 어떠한 존재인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나는 무엇보다 소중해요. 하나님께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그 어떠한 것보다 소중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모습이 때로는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그리고 우리가 참기 힘든 박해의 모습으로 찾아올 수는 있으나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해 주시고 성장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죽이시는 결정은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만이, 이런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만이 사람이 주는 두려움에서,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서, 환경이 주는 두려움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더 신뢰하고 살아가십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시고 최종 결정권자인 하나님만 더욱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을 알려드립니다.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궁지에 몰리는 경우 나는 말로 풀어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기도로 풀어가는 사람인가?
세상이나 사람이나 환경이 주는 두려움에 짓눌려서 뒤로 물러설 때가 있는가? 그때에도 여전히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이 질문을 스스로 던져보면서 오늘 하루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어, 그 계획을 세워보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